그녀가 보고 싶다. 가을달 핑계 삼아 이밤 그녀를 보러 가야지. 가을 아름다워 그녀를 보러 가네. 그대 창문을 열어줘. 가을달을 그대에게 바친다. 기타! 가을달을 가득 담은 그대의 눈 아름다워 머릿속에 하얘지고 부끄러워 말 못하네. 나의 마음 다시 전해가오 그대에게 바치리라. 애프터눈 가을달밤 애프터눈 가을달밤.
이래, 이래도 안 오신다고요? 이런데 이렇게 신나는데 네, 여러분, 여러분 하나 더 할까?
이렇게 신나는데 하나 더 하자.
네. 어, 그래, 그럼 하나 준비할 동안 나 이거 얘기 좀 할게. 여러분 이제 어 오십 분, 오십삼 분 정도 남았네요. 오십삼 분 안에 여러분들이 현장 예매하신다면 이 가격으로, 이 가격으로 오늘 보실 수 있고요. 인터넷 예매를 하신다면 토요일, 일요일 이 가격으로 여러분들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지한이랑 미친 듯이 다 가자! <laughs> 가자!
우리 연출님도 와주세요. 우리 민경 연출님.
들어가니 시티 히어로
요리의 붉은 망토 연출님,
출근하는 마법소녀.
들어가니 시티 히어로
네.
숲을 날아가는 연출님,
평온한 천둥의 신. 시험 보는 초등교사.
지금 바로 내 옆에 나쁜 악당 혼내주는 회사원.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밤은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바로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.
네, 여러분 즐거우십니까?
소리 질러! 들어봤니 시티 히어로? 정체 숨긴 붉은 갑옷 직장인. 자, 드럼 달려! 권여인이 지티은호 고로이의 불시착한 외계인.
내가 나는 천둥의 신
우르르 팡팡팡.
내게 숨긴 돌연변이
숨겨왔던 내 정체 그래 지금 너의 옆에 바로 나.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나 나 나 나의 히어로 너 너 너 너의 히어로 어 어 어 어 나는 sweet hero. 나 나 나 나의 히어로 너 너 너 너의 히어로 어 어 어 어 나는 sweet hero.
나는 나는
나는 sweet hero.
아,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아, 이제 여러분들이랑 함께하니까 너무 좋다. 여러분들 너무 즐거웠어요. 여러분 이제 한 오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어, 그러니까 다 모여서 우리 현장 예매 하시면 지금 특가 세일하고 있으니까 함께 즐겁게 한번 네, 미친 듯이 놀아봅시다.
다 같이 한번 모여볼까요? 자, 지금 출발하세요! 집에서 지금 출발하십시오! 서울에 계신 분들 가능합니다.
Yes!
예!
오케이! 여러분 이따 만나요.
안녕.
이따 만나요.
지아마 마지막 멘트 해줘.
네, 지금까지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.
퇴근이었습니다. 이따 만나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여러분 밴드 라이브예요. 저 잘 치죠?
네, 립싱, 저희는 립싱크 없습니다, 여러분.
안녕.
아니, 에, 그 에이아이이신 줄 알고
이따 만나요.
아, 근데 많더라고요.
많더라고, 많더라고요.
아, 근데 저희 그 손, 손 싱크도 안 해요.
여러분, 저 잘 치죠?
라이브예요.
저 짱이죠?